제49장. 바닷가 땅에 사는 백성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멀리 떨어진 곳의 민족들아, 내 말을 들어라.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여호와께서 나를 부르셨고 내가 아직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내 이름을 부르셨다. 주께서 내 혀를 날카로운 칼처럼 만드셨고 나를 주의 손 그늘에 숨기셨다. 주께서 나를 날카로운 화살처럼 만드셔서 주의 화살통 속에 감추셨다. 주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아, 너는 내 종이다. 내가 너를 통해 내 영광을 나타내겠다. 그러나 나는 말하였다. 저는 헛되이 수고했습니다. 온 힘을 다했으나 쓸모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내 일을 판단해 주실 것이며 내 하나님께서 내가 받을 보상을 결정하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어머니 뱃속에서 지으시고 나를 종으로 삼으셨다. 나로 하여금 야곱 백성을 여호와께 인도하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다시 불러 모으게 하셨다. 여호와께서 나를 높이셨고 내게 힘을 주셨다. 이제 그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종이 되어 야곱 지파들과 살아남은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오게 할 일은 작은 일이다. 더욱이 내가 너를 온 민족의 빛으로 삼아 세상 끝까지 나의 구원이 이르게 할 것이다. 라고 하셨다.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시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께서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민족들에게 미움을 받는 사람, 통치자들의 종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왕들이 너를 보고 일어나서 너에게 절할 것이다. 위대한 지도자들이 네 앞에서 엎드릴 것이다. 그것은 너를 선택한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 신실한 나 여호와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때가 되면 내가 너의 기도를 들어주겠다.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돕고 너를 지켜주겠다. 너는 내가 백성과 맺은 언약의 표적이 될 것이다. 너는 백성을 그들의 땅으로 돌려보내어 폐허가 된 땅을 그 주인들에게 돌려줄 것이다. 내가 죄수들에게 감옥에서 나오너라고 할 것이며 어둠 속에 있는 사람에게는 밝은 곳으로 나오너라고 할 것이다. 그들이 길가에서도 음식을 먹으며 헐벗은 산에서도 먹을 것을 찾게 될 것이다. 그들이 굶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다. 뜨거운 바람이나 햇볕도 그들을 해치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샘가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내 모든 산들을 내 백성을 위해 길로 만들겠고 모든 길을 닦아놓겠다. 보아라, 내 백성이 먼 곳에서부터 온다. 북쪽에서도 오고 서쪽에서도 온다. 이집트 남쪽의 시님에서도 온다. 하늘아 기뻐하여라. 땅아 즐거워하여라. 산들아 소리를 높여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신다.
여호와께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신다. 그러나 시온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다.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고 한다. 여호와께서 대답하신다. 여자가 자기의 젖먹는 아이를 잊겠느냐? 자기가 낳은 아이를 불쌍히 여기지 않겠느냐? 혹시 어머니가 자기 아이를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겠다. 보아라, 내가 네 이름을 내 손바닥에 적었다. 예루살렘아, 내가 언제나 네 성벽을 내 마음에 두고 있다. 네 자녀가 곧 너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너를 무너뜨리고 멸망시킨 사람들은 너에게서 떠날 것이다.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둘러보아라. 네 모든 자녀가 너에게로 모여들고 있다. 내가 살아있는 한 네 자녀는 보석과 같을 것이다. 신부가 자기 보석을 자랑하듯 내가 네 자녀를 자랑할 것이다. 너는 파괴되었고 망하였다. 네 땅이 쓸모없게 되었다. 그러나 이제는 백성이 너무 많아서 땅이 비좁다. 너를 멸망시킨 백성은 멀리 떠날 것이다. 내가 잃었다고 생각한 네 자녀들이 너에게 와서 말하기를 이곳은 너무 비좁으니 우리가 살 수 있게 더 넓은 곳을 주십시오 라고 할 것이다. 그때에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누가 나에게 이 모든 자녀를 낳아주었는가? 많은 자녀들이 죽고 살아남은 자들은 포로로 끌려가 나 홀로 남겨졌다. 그런데 이 아이들은 다 어디에서 왔는가? 누가 이 아이들을 길렀는가? 라고 할 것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가 민족들에게 손짓을 하겠고 깃발을 들어 뭇 백성들에게 신호를 보내겠다. 그러면 그들이 네 아들들을 품에 안고 돌아오며 네 딸들을 업고 돌아올 것이다. 왕들이 네 자녀를 보살펴 줄 것이며 왕비들이 네 자녀를 돌볼 것이다. 그들이 네 앞에서 엎드릴 것이며 네 발의 먼지에 입 맞출 것이다. 그때에 너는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나를 의지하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전쟁 때 용사의 손에 빼앗긴 물건을 다시 가져올 수 있느냐? 폭군에게 사로잡힌 포로를 빼내올 수 있느냐? 그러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용사에게 사로잡힌 포로를 빼내오겠다. 폭군이 빼앗은 물건을 다시 가져오겠다. 내가 내 적과 맞서 싸워 네 자녀를 구해내겠다. 너에게 고통을 안겨준 사람들로 하여금 제 살을 먹게 만들고 포도주를 마신 것처럼 그들 자신의 피를 먹고 취하게 할 것이다. 그때 나 여호와가 너의 구원자이자 구속자이며 야곱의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모든 사람이 알게 될 것이다.